아시아는 지구에서 가장 넓고 인구가 많은 대륙으로 미전도 종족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십 세기 초 중국과 조선에 폭발적인 부흥이 임하며 선교 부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기독교 박해가 극심하다고 평가가 나온 십삼 개국 중 일곱 개국을 차지할 정도로 아시아 교회는 많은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각국의 말씀을 대적하며 교회를 핍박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태국은 동성애와 마약 판매로 사회적 문제가 극심하며 미얀마는 쿠데타가 장기화됨에 따라 많은 청년들이 정치 난민이 되어 세계를 떠돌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빈곤율이 사십이 퍼센트에 이를 만큼 가난에 시달리고 있고 베트남은 공산 정부로 인해 공개적인 복음 전도가 불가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어두워 보이는 것 같은 아시아를 하나님께서는 주목하고 계십니다. 태국에서 아시아 미래세대를 초청해 연합 예배를 드리는 아시아 미래세대 선교 캠프를 진행하였습니다. 열두 개 민족에서 이백십오 명의 지체가 모여 태국 방콕에서 이박 삼일간 함께 예배하였습니다. 각 나라의 언어로 찬양하였고 아시아의 미래세대가 함께 손을 맞잡고 예배할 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성령의 임재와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예배에 나왔던 베트남 청년들은 열방을 위한 한 알의 씨앗과 열매 맺는 나무가 되고 싶다고 고백하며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겠다고 결단했습니다. 이후 자국으로 돌아가서 자발적인 헌신으로 선교훈련을 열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그해 여름 인도차이나 아이국으로 단기 선교를 나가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고 돌아왔습니다. 복음화율 일 점 사 퍼센트인 미전도 종족 베트남의 청년들이 다른 민족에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일월 두 번째 아시아 선교 캠프가 방콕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캠프에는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히셔서 더 많은 민족이 캠프에 나아오게 하셨습니다. 태국과 베트남은 물론 필리핀, 인도네시아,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네팔, 우간다, 일본 등 이십 개국에서 참여를 신청하였습니다. 이번 캠프에 신청한 방글라데시 교회 리더는 방글라데시 교회는 나라 밖을 벗어나 본 적이 없습니다. 변화와 부흥은 결코 혼자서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번 캠프에 나아가 방글라데시 교회가 복음을 전하러 나아가는 공동체로 선교 부흥에 함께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필요한 태국 비자와 상황이 잘 마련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하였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인도인 공동체의 청소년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사역하기 위해 하나님께 크게 사용되길 원한다며 중보기도를 요청하였고, 파키스탄의 리더는 파키스탄 내 소수 민족 중에서 복음이 아직 전해지지 않은 민족과 아프가니스탄에 가서 복음 전파하는 것이 소원이라고 말하며 민족의 최소한 한 개의 교회와 한 명의 그리스도인을 세우는 것이 비전임을 고백하였습니다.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선교 부흥의 강력한 바람이 아시아 교회에 불고 있습니다. 아시아 미래세대 선교 캠프를 통하여 아시아 교회가 함께 예배할 때 민족의 한계를 뛰어넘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아시아 교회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닌 섬김을 자원하도록 마지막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 전진하는 동방의 군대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에이에프엠씨 가운데 나아오는 현지 그리스도인들의 오는 길을 신실하게 이끌어 주시도록 아시아 교회가 고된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예루살렘의 회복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동방의 군대로 일어나도록 아시아 대륙의 실질적인 부흥 운동이 일어나 현지 그리스도인들이 민족을 살리고 열방을 감당하는 주의 증인으로 세워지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